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동원아 가자! 동원아 진짜 한번 보여줘. 동원아 너 첫째 날에 떨어지는 거 원치 않아. 네, 우측 상단은 유로 2024 맞습니다. 저것 때문에 많이 지금 사람들 헷갈려해. 대회 측에서 띄워놨어요. 동원아 맞아줘. 맞아줄래. 미안하다. 동원아 막아줘라는 말을 잘못했어. 잘 긁었고 유닛 하나도 안 잡히고 하나 잡히고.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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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 맞고 있다. 아 왜 니꺼 때려? 왜 니꺼 때려? 야 하나도 그러면 안 돼. 자동 포탑 아낀다. 와, 자동 포탑 빼려고 하는 사람과 아끼려고 하는 사람의 대결. 진짜 엄청나네. 변태들 그냥. 뭐 잘 막았죠. 아우 그걸 또 하나 더 잡고 가네. 아마 제 기억으로는 클렘의 첫 번째 프로팀, 진짜 잼민이일 때 프로팀이 김동원이 속했었던 해외팀이었을 거예요. 정확한 기억인지 모르겠지만 그 선수 당연히 친분이 있긴 한데 해외 대회에서 자주 만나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클렘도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마나가 4승 1패를 찍을 확률이 높아서 본인이 여기에서 이기냐 지냐 따라서 같이 올라갈 선수의 이름이 바뀐다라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클렘도 참 착해서 저희 팀 선수들이랑도 다 좋은데 문제는 이제 마나가 이제 클렘과 같은 팀이고 마나가 스타2 매니저거든요. 예를 들면은 크랭크가 바이탈리티 소속의 선수들 managing 하는데 경기도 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내서 김동원을 패려고 할 겁니다. 오, 혜성 같은 방해 매트릭스 다 끊고요. 아 좋아요. 나 솔직히 마나한테 진 거 3세트 이길만도 했는데 저는 1, 2, 3세트 빌드 싸움 한 번도 못 이긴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얘가 이렇게 해서 또 클렘한테 져서 결국 떨어지면은 이게 또 패배의 수렁에 빠지는 거거든요. 잘하고 있는데 이게 참 클렘을 확실하게 잡아서 이게 좀 끊었으면 좋겠습니다. 탈락할 선수는 아니에요. 또 후반 투자를 많이 해놓고 경기를 풀어나가는 모습이고요. 바이킹을 최대한 때리고 경기 풀어나갑니다. 근데 김동원 지금 바이킹으로 공중을 살짝 먼저 잡았거든요. 그래서 압박을 들어가는데 괜히 들어갔다가 먹힐 수 있어요. 지금 자극제가 돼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후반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후반 가면은 이렇게 바이킹 하나도 안 찍고 미리 인프라 늘린 쪽이 무조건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왜냐? 더 많은 병력이 한꺼번에 빠른 타이밍이 찍히기 때문에 당분간 바이킹을 먼저 투자했던 선수는 수비적으로 해야 돼요. 바이킹이라는 유닛 자체가 수비적으로 했을 때 이런 의료선 드랍 같은 걸 막아낼 수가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게 12시 쪽으로 오는지 2시 쪽으로 오는지 아니면 정면 밤까마귀 방해 매트릭스 걸고 오는지에 대한 체크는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오, 일단 3시 쪽 잘 파악을 했고요. 김동원이 한번 꺾어주는 모습. 바이킹, 오, 바이킹 정면에도 있어요.
3시에 바이킹 많이 갖다 놓으면은 정면이 방해 매트릭스 쓰고 뚫으러 오는 거에 진짜 한 번에 뚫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김동원이 병력 분배를 정말 잘해놓고 있는 거고요. 김동원은 2업 바로 눌러줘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 격차를 많이 좁혔고, 클렘은 업그레이드를 바로 눌러주지 못했어가지고 지금 따라잡혔습니다. 오, 여기서 이제 한번 올 것 같은데 미리 파악을 하고요. 오, 늦지 않게 파악을 해주면서 전차를 오히려 하나 먹었습니다. 김동원 반응이 좋아요. 계속 아료선 돌려보고요. 포탑을 건설해놓긴 했는데 다 잡을 정도의 포탑 양은 아니었습니다. 김동원의 포탑이. 2료선 태우고요. 근데 마찬가지로 클렘도 포탑 있을 것 같은데, 오, 포탑 많이 투자 안 했어요. 오, 잘 들어갔습니다 김동원. 그리고 클렘의 사료선도 가는데요. 포탑이 있긴 한데 마침 김동원이 나왔고 센터 싸움. 자, 센터 싸움은 김동원이 이겼는데, 아, 문제는 사료선 센터 싸움 이겼는데 여기서 버티고, 야, 클렘의 사료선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피해 더 많이 주고 있는 클렘 막아낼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손해가 클 겁니다. 밤까마귀도 지금 3개 중에 2개가 터졌고요. 막아는 내거든요. 근데 이득 본 게 다 날아가고 있는. 여기서 그래도 클렘도 정신없어요. 다시 내리고요. 정면 쪽에 바이킹과 전차. 근데 밤까마귀! 아, 지금 정신없기 때문에 놓칠 수밖에 없고, 클렘도 정신없어서 지금 화염차를 찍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정면 몰아내는데 지금 클렘 병력 손실 컸습니다. 병력 많이 안 남았어요 이거. 그래서 인구수는 지금 김동원이 앞서요 오히려. 멀티수 똑같고 다시 한번, 와, 이거 역시 김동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못하는 선수 억지로 잘한다고 안 하지 않습니까? 클렘 상대로 지금 유리한 게임 만들고 있습니다. 오, 이쪽에 사령부 두 동. 오, 이거 두 동에다 감지탑까지 이거 크거든요. 세태전은 지금 또 특히나 해병전차 싸움이기 때문에 스캔이 많으면 많을수록 무조건 움직임을 파악하고 먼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김동원은 띄우고요. 근데 김동원 너무 심플하게 그냥 포기를 하고, 그럼 김동원도 얻어야 될 게 있을 텐데 일단 클렘이 소소한 이득? 왜냐면은 이 병력들이 너무 주둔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김동원은 좀 있으면은 다시 내려앉을 수 있고, 센터 먼저 때리고 있고요. 감시탑 먹고 있습니다. 오, 이쪽도 바이킹 서로 전투. 하지만 위쪽에서 내려오는 병력들이 좀 잡힌 것 같고요. 김동원. 아, 이 전차를 먹기 위해서 욕심을 좀 많이 내는데요. 먹긴 먹는데 해병 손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센터에 전차 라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클렘도 저거를 다시 먹으러 못 오고요. 김동원 11시 먹으면서 센터 다시 재건까지 업그레이드 더 빠르고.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센터 과감하게 내려가 보는데요.
오, 이거 너무 과감하지 않나요? 그냥 너무 훅 들어갑니다. 전차 점사 실패? 아, 너무 훅 들어갔어요. 이게 전차가 몇 개 없어 보여가지고 확 들어가서 해방선까지 점사하고 가려고 했던 건데, 아, 이거는 클렘이 자리를 잘 잡고 이득을 거뒀습니다. 아, 이거 급하지 않았으면 무조건 유리했는데 급하게 풀어나갔던 김동원이 이제 좀 수세에 몰리는 장면. 왜냐면 지금 센터 주도권이 없을 때 공중까지 뺏기면은 약점이 많이 노출됩니다. 그냥 계속 뛰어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센터 주도권을 갖고 있으면 멀리서부터 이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점 돌파를 한다고 하더라도 김동원이 왼쪽으로 돈다던가 오른쪽으로 돈다던가 할 수 있어요. 아, 이쪽 해방선 점사도 안 됐고요. 그래도 이럴 때 많이, 오, 포탑 많이 하는 플레이가 뭡니까? 해병 다수 돌리기. 근데 9시 경류에서 가면 행성 요새가 있고요. 클렘도 이거 막아내야 되거든요. 냉정하게. 이거 많아요. 좁은 길목 사령부 위치. 좁은 길목. 근데 순식간에 잡았고요. 3-3업이라서. 클렘 막아내러 다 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사료선이기 때문에. 아, 근데 보급고 뚫올리는 센스. 하지만 전차한테 안 맞는 범위에 3-3업이라서 밑에 앞마당에 일꾼 다 잡고 이병력도 아무것도 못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뻔한 수인데 테테전에서 맨날 나오는 거는 뻔한 수지만 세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오, 난리 났습니다. 다시 한번 난리 났어요. 하지만 클렘 이거 나오는 걸로 어떻게 바꿔 이걸로 하자. 이게 맞아요. 이거 적 다 끌려가서 이 라인 주면은 클렘 오히려 이 게임 질 수 있거든요. 바이킹 잡고 해방선 잡고, 하지만 이거 사령부 막고 있습니다. 클렘은 지금 한 방이 세요. 한 방이 어마무시하게 세서 한 방 교전만 잘하면은 경기 잡아낼 수 있습니다. 클렘 여전히. 사령부 하나 날아가고요. 그리고 전차 라인 계속 버텨주고 있는 모습, 해방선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이쪽 결국에 행성에서 잡히고요. 돈은 김동원이 많이 먹는데 문제는 저 전차와 해방선과 바이킹 조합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전차 계속 끊어주고요. 이렇게 공이업이 돼 있는 공성전차가 자리 잡고 있으면은 해병이 아무리 많아도 이득 거두기가 힘듭니다. 해병만으로는. 여기 행성요새라서 아, 이쪽 9시 쪽 행성요새가 계속 괴롭혀주고 결국에는 이쪽 12시 쪽 타격을 받고 있는 김동원. 네, 센터 다시 내려앉으면서요. 김동원 싸먹으려고 합니까? 말도 안 되게 한번 미친듯이 잘 싸먹으면 이기는데 일단 12시 행성요새 갑니까? 공성전차 풀었고 방금 달려들었어야 되는데 못 달려들었고 공성전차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이건 포기하는 게 맞고요. 오, 과감하게 움직이고요. 클렘 대 김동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는 말도 있지만 월드팀리그에 이은 그 악연, 김동원과 클렘의 개인리그 위상에서는 이런 박진감 넘치는 게임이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커리어 차이거든요.
태우고 그냥 갑니다. 근데 전차 많고요. 모르겠다, 내리겠다, 모르겠다, 내리겠다. 오, 해방선 전차 끊고 좁은 길목, 좁은 길목 내리고, 전차 없으면은 김동원이 이기죠. 의료선도 많고 방업도 돼 있거든요. 근데 물량으로, 물량으로. 근데 이득 많이 봅니다. 김동원 이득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 와, 인구수 앞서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클렘 불리해졌어요. 불리해졌어요. 달려듭니다. 해병 3개. 근데 너무 많긴 해요. 전차가. 과연 해병만으로 이 라인을 뚫어 냅니다. 와, 김동원. 자, 앞마당 사령부나 본진 사령부 옮겨서 멀티를 먹어야 되고, 일단 11시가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김동원도 지금 먹는 자원 차이가 안 납니다. 먹는 자원 차이가 많이 나면은 지금 빨간색 화살표가 많이 떴겠어. 근데 한 개씩 뜨다가 없어지다가 하고 있거든요. 김동원은 가스 보유량 그렇게까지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면 해병 위주의 병력이기 때문에. 해방선 돌리기. 근데 11시 쪽에 해방선 돌리기로 이득을 거두면은 김동원의 뒷심이 딸려지게 되는 거거든요. 해방선 돌리기로 자원 채취 방해 시도하고 있는 클렘. 이쪽 멀티 포기는 너무 좋은 판단입니다, 클렘. 하지만 해방선 이거 좀 봐야 돼요. 또 봐야 됩니다. 여기서 또 해병 끌어주고, 하지만 전차가 한 대씩 때려주고요. 유일하게 잘 돌아오고 있었던 멀티가 지금 이거 클렘 싸우는 거 아니죠? 이거? 클렘도 정신없어요. 클렘도 정신없어요. 자극제 먹고 달려들었어요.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다. 지금 조성주를 제외하고 이번 시즌에서 우승 경력이 유일하게 있는 선수 상대로 이길 만한 경기를 만들어주고 있는 김동원. <clears throat> 아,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클렘이 이렇게 좀 정신을 차릴 수가 있는 소강 상태가 되면은 <clears throat> 결국에 그래서 김동원이 선택한 판단은 뭐냐? 내가 해병 전차 더 많은 것 같으니까 바이킹을 찍어서 공중호를 뺏기지 말자. 이런 판단 전 좋아 보입니다. 근데 클렘 이러면서 요쪽 멀티 너무 좋고요. 근데 사령부 차이가 나요. 왜냐면은 김동원은 사령부를 계속 내주면서 유닛을 먹었고요. 클렘은 유닛을 내주면서 사령부를 지켰어요. 그래서 지금부터의 정보전 그리고 수비, 왜냐면 행성 요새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클렘과 다르게 김동원은 다 궤도 사령부거든요. 오, 공성전차 자리 잡고 스캔 뿌리고, 야, 이거 속도 엄청 빨랐는데요. 언덕 때려주고요. 스캔 사령부 깨고 공성전차 모두 풀고 일꾼 많이 잡고, 와, 이거 난리 났는데요. 클렘 일꾼 20마리 잡혔습니다. 돈이 너무 적어요. 이쪽 좁은 길목 공성전차 라인 풀고 옮겨주고 해병 좀 딸려 들어가는데 딸려 들어가고 공성전차 살리고 다 살렸어요. 공성전차. 와, 해병 너무 많은데요, 김동원.
야, 이거 난리가 났습니다. 클렘이 지금 같은 팀원을 올리려면 김동원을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전승을 위해서 이번 경기 진짜 초반부터 후반까지 엄청 집중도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김동원이 빈집까지 털면서 경기 잡아내기 일보 직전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인구 차이 너무 많이 나고 있어요. 해방선 또 끊고요. 클렘 돌아가는 자원이 9시밖에 없는데 9시도 광물이 몇 덩이 없습니다. 반면에 김동원이 12시도 돌리고요. 이거 싸먹을 수도 있어요. 양쪽으로 달려드는데요. 일단 공성전차 굉장히 많긴 한데 해병 상계 잘했고요. 하지만 김동원 쪽으로 싸우다가 도망갑니다. 역시 공성전차 세요. 이병력까지 다 와야 싸먹기 편해요. 허투루 싸먹으려고 해방선 다 끄고, 아, 바이킹 다 잡혔어요. 이러면 해방선 찍어도 되는데요, 김동원. 근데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가 없어요. 일부 병력도 물리고. 근데 문제는 지금 클렘은 공중도 없고 의료선도 없어가지고 이거 태워서 내리면서 낙하산 드랍하면서 싸먹어도 되거든요. 클렘의 마지막 병력, 정말 마지막 병력입니다. 자, 일꾼으로 시야 확보해주고, 하나 잡혔어요. 퉁퉁포랑 교환했습니다. 3방향으로 병력 흩뿌려 놓고요. 공성전차가 때리고 있어요. 클렘 맞았습니다. 전차 끊기고 달려듭니다. GG를 받아내는 러쉬. GG. 아, 가자. 야, 한 세트 보여줬는데 두 번째 세트 못 보여주겠냐. 와, 클렘이 나가는데? 동원이가 4더블 한단 마인드인가? 동원아, 00더블 해, 팩더블 해. 제발 가스 지어라. 75. 가스 지어라. 아, 진짜 짜증나. 빌드 싸움 존나 못해. 얘. 운은 진짜 맨날 없어. 크랭크급인데. 와, 맨날 빌드 싸움 지네. 동원아, 눈맵 하면 안 돼. <laughs> 바로 옆자리인데. <laughs> 아, 짜증나. 반응은 빨라서 다행이다. 게임이 안 끝나긴 하고. 아이고, GG 나와도 되겠다. 이건 뭐 클렘한테 쉽게 어렵게 이기고 쉽게 지는. 아이, 도망갔다. 소리 싱크 안 맞는 거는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clears throat> 아니, 개억까야 진짜. 아, 짜증나.
아, 동원이 만약 여기서 져서 떨어지면은 이게 또 할 수 있는 앤데 또 이게 또 이러고 클렘은 사떡까지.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판짝이에요. 오, 여기서 한번 센스 벤시 센벤 한번 센벤이야 이득 거두는 거 너무 보고 싶다. 너무 지금 막 긴장돼요 님들. 벤시가 앞마당 쪽으로 가면 안 보이고 일단 정면으로 한 번에 오는데요. 클렘은 사클 있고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사클 2개. 일꾼 좀 동반해야겠죠? 아, 컨트롤 좋아요 클렘. 탄 전차 나왔고 일꾼 많이 털렸어요. 막는 건 막는 건데 와, 일꾼 너무 많이 털렸다. 막는 건 당연히 막는 거였거든요. 일꾼 진짜 시급하게 털렸네. 이제 잡는데. 아, 이게 벤시가 진즉에 좀 도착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동 속도가 그렇게 빠르질 않아서 잡히진 않겠지. 잡히지 않겠지. 풀리겠지. 아유, 자동포탑 뺐다. 아, 근데 일꾼 사격 너무 많이 받았는데? 와, 그냥 정면으로 바로 오니까 아무 그 머뭇거림도 없이 바로 오니까 이게 탱크 나오기 전에 너무 일찍 도착해서 보세요. 클렘은 아무것도 안 달고 군수공장에서 유닛 뽑고 우주공항에서도 아무것도 안 뽑고 유닛 뽑고 바로 달렸잖아요. 바로 그냥 앞마당으로. 근데 김동원은 기술실도 달고 또 기술실 달고 이 시간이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조금이라도 머뭇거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앞마당에 보내놓고 사이클론은 본진 한번 들렸다가 앞마당 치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유닛이 나와서 막는데 클렘이 거기서도 선택, 이 컨트롤 및 선택을 너무 잘한 거죠. 그래서 컨트롤 싸움. 아, 이것도 안 놓치고. 병력 갈린다 그러면 먼저 치는 쪽이 무조건 유리하죠. 그게 클림이죠. 아, 이러면 갈 수도 없어요. 앞마당에. 달려도 가나? 전차, 자동포탑, 전차 하나 내주고 사이클론 잡히고. 아, 너무 불리하다 이러면. 아니, 사령부 깨지겠네. 우와, 고치긴 고치. 엄청 불리해 지금. 너무 불리하다. 아, 이것도 바이킹 둘둘 싸움이었는데 아까 맞은 게 있어가지고. 자극제. 와, 이거 어떻게 이기지 진짜. 아, 2세트가 너무 아깝다. <clears throat> 나오는 걸로 말도 안 되게 맞고 보낸 걸로 어떻게 되나? 되게 힘들잖아요, 그렇죠? 이쪽에 바이킹도 없어서 사령부도 못 깨고.
오히려 먹힐 수 있어요. 상대는 자극제 돼 있고 1, 2업도 걸으면 되니까. 싸먹으러 오죠. 싸움은 잘 싸웠는데 아 너무 불리하다. 1, 2업에다가 자극제에다가 지금 투공항 연구소 올리다가 군수공장 한 거거든요. 아이고, 아 잘했는데, 아이 짜증난다. 아이고, 자 클렘이 김동원을 떨어뜨리면서 클렘은 진출, 김동원은 탈락.